자, 형님들, 오늘 진짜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. 형님들이 돈을 잃는 이유, 운이나 패턴 뭐 그런 것 때문이 아닙니다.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적어도 저희 회원분들이나 객장을 다니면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 사실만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제가 수년간 실전에서 깨달은 돈 잃는 구십팔 퍼센트가 절대 피하지 못하는 다섯 가지, 자, 이 습관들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우리 형님들 혹시 테이블 고를 때 왠지 오늘 운이 좋아 보이는데 하고 방에 들어가시진 않죠? 이미 여기서부터 첫 번째 함정입니다. 이미 통계적으로 기대값이 바닥인 테이블들이 있어요. 내가 가진 돈으로 감당할 수 없는 속도로 이미 칩이나 베팅금이 다 녹아내렸던 곳이죠. 절대 형님들 탓이 아닙니다. 이미 뭐 그려진 보드판 그림 자체가 손해보기 좋게 세팅된 곳이 있는데, 아니 거기 앉아놓고 운이 없다고 하시면 안 돼요. 하시기 전에 딱 일 분만이라도 지켜보세요. 와, 그림 나왔다, 지금이다 하는 베팅 정말 안 됩니다. 그리고 본인이 준비한 시드 대비해서 베팅 나갈 금액을 너무 올려서 잡거나 혹은 연속된 승리 후에 갑자기 그림장이 확 바뀐 테이블들 있죠. 정말 위험합니다. 형님들의 주머니를 다 털어갈 겁니다. 적어도 그림장이 다시 어느 정도 형성되거나 다른 방 가셔서 본인이 승부를 볼 자리를 미리 생각해 두셔야 합니다. 그 다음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, 형님들. 내가 지금 가진 돈이 얼마건 크던 작던 우리 호흡대로 가야죠. 그런데 돈 잃는 분들 보면 내가 가진 시드는 적은데 마음만은 하이 롤러입니다. 딜러 속도에 맞춰서 급하게 베팅하고 생각할 시간을 스스로 포기합니다. 딱 잘라 말하면 빠르게 플레이하는 순간 이성적인 판단은 멈춥니다. 빠르게 할수록 시드는 더 빨리 녹을 거고 멘탈만 망가집니다. 내 호흡에 맞는 시간을 찾아서 베팅하는 게 첫걸음이에요. 자, 스피드방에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물론 저도 그랬습니다. 전 심지어 실제 객장 가서도 뭐 거의 무슨 삼십 분이면 보드장을 다 봅니다. 결과는 결국에 뭐 제대로 본인 시드 생각 안 하고 빠르게 베팅하니까 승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돈을 조금 따거나 오히려 지죠. 의도적으로 한 판씩 쉬면서 베팅해보세요. 만약 한 판을 쉬고도 초조해하시고 베팅을 안 하신 게 후회가 되신다, 그냥 바로 방 나오세요. 아니, 그냥 그날은 게임하지 마세요. 돈 못 땁니다, 어차피. 형님들, 혹시 사람들이 돈을 언제 제일 많이 잃는 줄 아세요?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근데 제가 지금 하는 말 들으면 공감하실 겁니다. 자, 바로 이 순간인데요. 돈을 잃고 있다가 잠깐 수익이 나는 회복 구간. 그때 형님들은 무슨 생각하시나요? 하, 드디어 복구 쳤다, 이번에는 다시 천천히 좀 올려보자 하시진 않나요? 이게 진짜 치명적인 실수입니다. 우리가 이미 사실 손실을 확정하기가 싫다 라는 감정에 이미 지배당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회복이 되면 이성적으로 멈춰야 될 때인 걸 알죠. 이미 복구하려고 승부를 봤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 이미 한번 올라갈 대로 올라가 버린 빠따로 원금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?
회복하셨으면 냉정하게 그 판을 털고 일어나라는 마지막 신호입니다, 형님들. 칠십 퍼센트? 아니 오십 퍼센트만 회복되면 제발 게임을 잠시 쉬시던가 다음을 기약해주세요. 이런 규칙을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게임을 하셔야 합니다. 여기서 이어지는 게 바로 운빨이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테이블을 자주 옮겨 다니시는 분들이에요. 보통 테이블을 옮기는 기준이 혹시 짜증나서 흐름이 안 좋아서이신가요? 형님들, 진짜 이기는 사람들은요, 자기만의 명확한 일어나는 기준이 있어요. 지금 내 시드 대비해서 몇 프로의 손실이 넘어갔는가, 지금 내 감정 상태가 너무 무너졌던가, 그때 딱 미련 없이 일어납니다. 그때는 뭘 해도 어차피 돈 못 따거든요. 운 때문에 옮겨 다니는 건 그냥 도피입니다. 적어도 기준을 세워서 자기한테 맞는 그림장을 찾아가시던가 하는 게 아닌 이상은 결국 어느 곳에서 게임하던지 똑같은 실수를 하실 거예요. 자, 형님들, 마지막으로는 진짜 위기는 패배할 때가 아니고 이기고 있을 때 찾아옵니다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카지노에서 처음에 돈을 딴 사람은 신이 버린 자식이다. 저희가 그림장만 보고 계속 맞추면서 돈을 따는 순간 이런 착각을 합니다. 내가 뭔가 이제 좀 실력을 갖췄구나, 그림장이 보이기 시작하네? 이런 얘기 하시면서 백날 첫날 그림장만 분석하시는 형님들이 있어요. 그래서 베팅 금액을 점점 올립니다. 형님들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림장? 물론 자기만의 그림장에서 승부를 보시는 건 좋죠. 근데 진짜 돈을 따는 방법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절한 시드 관리예요. 칠 때 치고 다시 냉정하게 시드 줄여서 자금 운용하면서 지게 되면 확실하게 포기하는 습관, 이거 못하실 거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게임 하지 마세요. 자, 형님들, 오늘 제가 말한 이 다섯 가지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항상 게임하실 때 감정은 내려놓으시고 본인만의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시면서 이 망하는 습관들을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딱 이것만 기억해주세요. 우리가 이기는 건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. 철저하게 게임에서 지는 이 습관들을 줄여나갔기 때문이에요. 앞으로 형님들의 게임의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.